이십삼 년 십이월 일일 오늘이 금요일입니다. 산터울 아침조회를 여러분의 큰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다 함께 일어나셔서 성공 철학을 하겠습니다. 성공 철학!
성공 철학!
생생하게 상상하고
생생하게 상상하고 열렬히 원하며
열렬히 원하며 진심으로 믿고 열성을 다해 행동하면
진심으로 믿고 열성을 다해 행동하면
반드시 이루어진다.
반드시 이루어진다.
산터울 가족 화이팅!
산터울 가족 화이팅!
예, 같이 산터울 노래를 부르겠습니다. 경쾌하게 약간 빠른 톤으로 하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오랜 역사 강한 믿음 속에 산터울의 정신, 우리 가슴 우리 마음 영원한 산터울 그룹, 언제나 처음처럼 늘 같은 마음 함께 하리라. 천진사상 원방과 개우 가자 정상을 향해 성공의 꿈 산터울 가족, 가자 세계를 향해 글로벌의 산터울 그룹.
네, 앉으세요. 어제 밤도 잘 주무셨어요?
네.
십이월에, 십이월에 뜨는 달, 십이월이 됐습니다. 이제 올해도 한 달 남았어요. 한 달이면 이천이십삼 년은 이제 끝나는 달입니다. 이렇게 끝자락에 있는 달에 우리가 최선을 다하면 분명히 우리한테 복이 오리라고 생각을 해요. 오늘 아침에 회장님이 일찍 오셨더라고요. 일찍 오셔서 기분이 한층 업돼 갖고 오셨어요. 왜 그러나 봤더니 꿈을 좀 걸고 오셨나 봐. 꿈을 꾼 거죠. 그래서 제가 하, 선물 보따리 하나 더 드렸지. 토요일 날 더 좋은 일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랬더니 그냥 좋아지셔가지고 아무튼 오늘 아침이 경쾌하게 열렸다고 생각을 하고, 어저께 제가 약속드렸듯이 오늘은 여기 오시는 일, 이 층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빨리 오셔야 되는 거야. 일, 이 층에 앉으셔야 돼. 그분들은. 그렇게 해서 여기에 한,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세, 열네, 그리고 모신 분까지 해서 다 드릴 수 있도록 진행을 할 거니까 거기에 맞춰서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뭐든지 할 때 기왕이면 있잖아요. 기왕이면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장님도 오늘 아침에 오셔서 이제 프로모션 끝났습니다. 저한테 끝났어요. 그래서 오늘 약속한 게 있어서 오늘까지는 진행하겠습니다. 그랬더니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자, 이제 <clears throat> 이게 울타리잖아요. 그렇죠?
네.
울타리. 이거는 큰 그 경계를 두는 거죠. 이렇게 다른 사람들이 여기 들어오지 마세요가 아닌 이렇게 안에도 다 들여다 보이게 그런 만들어 놓은 이제 경계선이라고 보면 되는데 미학이라고 생각을 하셔도 돼요. 이렇게 쌀이로다가 만드는 <clears throat> 울타리도 이렇게 지금 볼 수 있어요. 이거는 시골에서 사람들한테 아, 여기는 우리, 우리 아니다 이렇게 표, 표시를 했다고 보셔도 되고 멋을 부렸다고 보셔도 되는데 그 이후로 뭐가 들어가니까 돈이 들어가니까 어떻게 이제 변했느냐 하면 이렇게 변하는 거야. 사람들이 이제 우리 집에 오지 마라. 우리 집에 오지 마. 유통을 하면서 야, 너 우리 너 내 마음 들여다보지 마. 이렇게 꽉 막아놓을 거야. 너는 나 넘보지도 못해. 이제 막 가둬놓고 살 수가 있다니까요. 다 보이는 것 같아도 아무것도 아니야. 돈 문제만 걸려버리면 그냥 살쾡이가 돼버리는 거야. 그게 문제라니까. 근데 그렇게 만들어 지금 이 시장이 계속 부추겨 놓은 거예요. 계속 지금까지. 뜨거운 인간에 뜨거운 인간에 같은 소리 하네.
맞아요, 맞아.
뺏지 않으면 뺏기는데 뭔 뜨거운 인간애가 필요 있어. 이렇게 될 수 있는 시장이라고. 근데 최근에 와서 이제 사람들이 아, 울타리가 그렇게 만들어져서는 안 된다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돼서는 안 된다 해가지고 오픈하우스 이제 점점 점점 개방을 하기 시작했잖아요. 이제 이제는 개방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 맨 처음에는 돈이 들어오니까 그랬었는데 어느 정도 들어오면은 주위에 돈 들어온 사람들이 좀 있고 하니까 그런 시장이 무너지기, 이렇게 막았던 게 좀 무너지기 시작하고 이제 조금 오픈하려고 하는 게 있어요. 아파트에 살면서 오고 가는 사람들한테 정확하게 인사하는 사람들이 많지가 않다는 거지. 특히 자기 집이면 모르는데 임대 들어온 사람들은 대부분 인사를 안 한다는 거예요. 자기 집이면 이제 어차피 평생 살 거니까 인사도 하고 하는데 그게 아니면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아, 멋있다.
멋있지 않아요?
멋있어요.
이런 집을 꿈꿨으면 좋겠다. 우리 산터울 이는 이런 집을, 이거를 산터울 오픈 하우스, 산터울의 오픈 하우스 이렇게 다 열어놓고 했으면 좋겠다.
만듭시다. 기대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내 거 네 거 없이 우리가 어느 정도 돈이 들어가면 분명히 우리가 지금 진행하는 것만 정확하게 들어가고 이야기했던 삼 급, 이 급, 일 급은 갈 수 있습니다. 그게 높은 벽이 없어요. 이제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그게 높은 벽인가? 자기가 욕심을 버려 그러면 높여, 높아져요. 그런데 욕심을 안 버리고 나하고 같이 하는 사람들을 끌어올려 버리면 되는 거거든요. 예? 삼 급, 이 급 여기까지만 끌어올리면 돼요. 이 급까지 가면은 그 사람들은 자생을 해서 일 급 다 와, 올라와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걱정이 없는 거예요. 그렇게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같이 만들어 보자는 거지. 같이 만드는 거지.
오케이.
안평근이 혼자 만들어. 그래가지고 하면은 안 돼.
안 돼.
여기 들어가서 이제 누구나 누릴 수 있게 오픈이니까 제가 맨 처음에 사업 설명회 이제 할 때는 그걸 많이 부각을 했었어요. 왜? 제가 아직 그 산터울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렇게 전달하는 그 전달력이 짧으니까 뭘로 다 하는 거예요? 그 전에 했던 거 가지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일부러 보여주려고 하는 쇼가 아닌 내 진심을 담아서 했다고. 그때 당시에도. 일, 이, 삼 층을 만들어 놓고 일 층은 오픈을 해놓고 이 층은 제가 살고 삼 층에는 우리 가, 그 딸이 가족이 좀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은 제 진심이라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제 이게 만들어지면은 나 혼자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 다수가 그렇게 해버리면은 이 시, 우리, 우리 이 가족들은 진짜 한 가족이 된다니까. 뜨거운 인간애가 저절로 만들어질 거라고 생각을 해요.
맞습니다.
이렇게 갑시다.
네.
꿈을 공유하면서 같이 한번 가는 거예요. 요즘 이제 제가 다시 설명을 우리 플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데 마케팅으로 다 설명을 하시더라고. 잠깐만, 지금도 그래요. 지금 조시는 분이 있으면 좀 깨어나. 이거, 이거 정확하게 들어야 돼.
누가?
조시는 분이 있으면 깨우라니까. 진짜로 전화해가지고요. 얼마 하면 얼마 나와 확정을 해버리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도 확정을 해버린다니까. 얼마면 얼마 나오는 게 아니야. 더 나올 수도 있어. 우리는 다른 데보다 월등 더 나올 수 있다는 거. 매출이 다른 데 마침 되면은 여러분들 진짜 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막 이렇게 받아간다니까요. 한 달에 백 퍼센트 이상을 받아가는 일이라고 이게. 그런데 그게 안 되면 어저께 저한테 매출 없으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이 있었어요. 매출 없으면은 수당도 없어. 다른 데도 똑같은 거야. 한두 번은 돼. 이렇게 나간다고. 한두 번은. 그런데 그게 계속 매출 일 년 동안 없는데 계속해서 돈을 주나? 안 되는 거야. 그렇게 우리가 지금 플랜을 만들어 놓고 있는 겁니다. 자, 우리는 여덟 가지 계산 방식에 의해서 이루어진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다섯 가지 기본, 여덟 가지 계산 방식에 의해서 지금은 이루어지는 일을 이름을 드림 마이닝 알고리즘이라는 이름을 다른 거예요. 지금 현재는 약 오백 개 이상이 들어가야지 정석으로 다 돌아가서 여러분들한테 수당이 발생이 돼요. 이제 일 차, 이 차, 삼 차 이렇게 지금 나갔잖아요. 그 나간 돈을 가지고 평가를 해버린다고. 본인들이. 나 맨 처음에는 좀 더 나왔었는데 나중에 더 나오면, 두 번 나오면 그럼 그거 반납해야 되나? 이렇게 좀 느슨하게 놓지 말고 정확하게 보시라니까, 이거 돌아가는 거를. 그 말, 내 입에서 쏟아놓은 말 때문에 더 떨어지는 거야. 분위기도 떨어지고 사기가 떨어진다고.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마셔야 돼요.
예.
자, 여기에 복주머니에다가 담기는 게 있어야지 진행이 돼요. 담기는 게 있어야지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우리 직급 매출 그러고 개수를 갖는 방법을 어떻게 놨느냐면 맨 처음에 칠십이만 원은 누구나 들어오는 거예요. 누구나 들어오는데 지금 십일월 프로모션이 끝나가는 거예요. 십일월에는 들어와서 진짜 여태까지 리스크 가졌던 사람들한테도 좀 혜택을 드리고 이제 지금 오시는 분들이 또 신규잖아요. 그 사람들한테도 혜택이 돼야지 이 분위기가 뜨기 때문에 그렇게 한 거예요. 근데 이걸 계속 가져가면은 떨어지는 거예요. 개수만 많고 사람은 요 소수가 나와가지고 다수를 주려고 해봐요. 우리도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직급을 만드는 거예요. 그렇게, 이렇게 해서 자, 백 개까지 가, 가져가면은 수익이 봉급쟁이 이상은 나온다는 거지. 백 개면 얼마 정도 되는데요? 칠백이십만 원이에요. 개인적으로 보면 그렇게 돼요. 칠백이십만 원. 어디 가면 만 불도 안 되는 거잖아요. 딱 오천 불 정도 되겠네. 그 정도 가지고 수익이 그렇게 나올 수 있다는 건 대단한 거죠. 그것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여기가. 근데 내가 꼭 삼 급을 가야 되겠다 그러면 칠만 이천 원 매출할 수 있는 사람을 세 사람은 찾아야 돼. 그리고 내가 나는 추천할 수 없어요. 그래도 한 명은 추천해야지. 그렇지 않으면 소비자입니다. 이거 몇 번 얘기했어요. 소비자. 아무도 안 해. 나 아무도 할 사람 없어요. 이러고 있어. 아무도 없대.
그럼 유통을 할 이유가 없어지는 거라니까. 그래서 세 사람은 기본적으로 해야지 삼 급을 갑니다. 삼 급을 가면은 팔만 이천 원 매출이에요. 매출이 만 원이 올라가서 팔만 이천 원. 거기도 마찬가지로 백 개, 백 개를 가져갈 수 있다. 이렇게 진행이에요. 이 급, 이 급을 가려면 여기 있는 사람들이 일리 올라와서 여기에 올라온 사람이 세 사람이에요. 그렇게 하려면 내가 추천해 놓은 사람을 할 수 있도록 해야죠. 그렇죠? 세 사람을 너도 추천해라 이렇게 해줘야지 되는 거지. 그래야지 여기까지 올라오죠. 요 룰을 계속 가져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clears throat> 이백 명이죠. 이백일 번부터 사백 번이니까 이백 개죠. 이백 개. 이백 개를 내가 소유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일 급은 삼 급을 거쳐서 이 급까지 올라온 사람, 그 사람들이 세 분이에요. 그러니까 계속 내가 추천한 사람을 이 급까지 끌어올려놔야지 되는 거야. 잘한다, 잘한다. 개지나 징징하네 해가지고 올려놓는 거야. 그러면은 일 급에 가는 거죠. 일 급은 십만 이천 원 매출에 사백일 번부터 천 번까지니까 육백 개를 가져갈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내 아이디가 있잖아요. 지금 다 아이디가 다 부여됐어. S로 다 시작하는 아이디가 있어요. 그 아이디 한 코드로 이제 직급 다운 직급을 가요. 여기 이후에 그거는 나중에 발표를 할 거예요. 이제 거기에는 진짜 차별화된 방법을 찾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수순을 잘 밟을 수 있도록 안내를 해줘야지 돼요. 최소한 여기까지 못 나온다 그러면은 동영상을 꼭 보여주세요. 그 사람들이 다른 소리, 금융 얘기 안 나오도록. 확정이자 없어요, 우리. 확정이자. 여기 와 투자했다. 투자한다는 것은 여기 와서 제로, 내가 돈을 안 받아도 되는 게 투자라고. 하나도. 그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직급은, 각 직급은 단계별로 개수, 내 개수도 맞춰야 되고요. 그 다음에 출석, 여기를 오셔서 할 수도 있고 동영상을 볼 수도 있고 이렇게 커뮤니케이션이 <clears throat> 돼야지 된다는 얘기예요. 우리 흐름을 타버렸어야 돼. 우리 식구가 돼야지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기서 지금 출석이라는 거는 꼭 이 시간에 여기 나와 있어야지 되는 것은 맞아요. 그것은 정답이야. 그것은 딩동댕인데 최소한 여기 흐름은 알고 있어야 돼. 그냥 깜깜이면은 결국 떨어져요.
그리고 세 명을 각 세 명을 추천을 해야 해서 올라와야 되니까 기왕이면은 맨 처음에 나하고 하, 하기로 한 분을 끌어올리는 게 가장 좋습니다. 정리됐죠?
네.
아, 이렇게. 자, 칠만 이천 원 부자를 백 개까지 가는 방법, 어떻게 하는 게 가장 효과적인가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건 추천하고 상관없이 백 개까지 가는 거예요. 백 개까지. 자, 시작을 해요. 여기서 시작을 해서 내가 한 개, 두 개, 세 개. 기본적으로 다 지금은 여기 다 다섯 개 이상을 가진 거예요. 왜? 프로모션 때문에 그렇게 갈 수 있었어. 다섯 개 이상을 다 간 거예요. 그렇게 해서 다시 도전을 해서 또 가고, 다시 도전을 해서 또 가고, 이렇게 갔을 때 어느 정도 수익이 나오기 시작할 거라고 이제 보여주는 어느 정도 수익이 나옵니다. 여기가 재매출을 먼저 놓은 것은 십이, 아니, 만, 만 이천 원, 십이만 원이지. 십이만 원. 어떤 사람은 십오만 원, 어떤 사람은 십칠만 원 이렇게 돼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한꺼번에 탁 하니까 한 개가 아니고 여러 개로 되니까 다 틀립니다. 십이만 원, 십오만 원, 십칠만 원 다 있어요. 그렇게 됐을 때 내가 들어왔을 때 하나는 해놓으시는 게 가장 좋아요. 이십만 원 다 받았는데도 안 하면 정지됐다 간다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그렇게 진행을 하니까 꼭 이걸 알고 하셔야 돼. 한 십이만 원에서 십오만 원 선에서는 내가 재매출을 해놓는다. 그게 손실이 아닌 이득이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게, 내가 이십 개 있었으면 스물한 개가 되던가 스물두 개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는 룰을 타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꼭 그렇게 안내가 돼야지 돼. 그래야지 졸업되기 전에 해버려야지, 졸업되고 이렇게 되면은 손해가 나타난다. 꼭 이야기해 주세요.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 잘 보세요. 지금 십이월 일일이니까 이때부터 이제 한 개씩 늘려가면은 여기서 한 개였던 게 하나를 가지고 두 개니까 세 개를 가지고 네 개니까 이렇게 가니까 누구나 도전이 가능해진다고. 하기 시작하면 맨 처음부터 차근차근 차근 이렇게 늘려가시라고. 거기에서 나오는 것은 절대 다른 데다 쓰려고 하지 말고 이걸 늘려가는 데다 쓰면은 약 내년 오월, 유월이면은 백 개 다 있는 거예요. 칠만 이천 원짜리 백 개는 누구나 가지고 있다고. 이제 내가 그때 한 오십 개 지나면은 내가 이제 추천을 하기 시작하겠죠. 한 명, 두 명, 세 명. 칠만 이천 원이니까. 그렇지 않으면 씨를 뿌리겠죠.
이십일만 육천 원 들여서 씨를 뿌려놓을 수 있다고. 정 안 해. 그럼 저한테 오세요. 그것을 자기한테 들어가게 하든지 타인한테 바꿔서 그 방법을 해드릴 테니까. 그래서 씨도 뿌려보고 해서 여기서 성공할 수 있도록 하시면 좋겠고, 제가 여기 오늘 이것을 다시 한번 해놓은 거는, 자, 여기 보시면은, 자, 매출 일 회부터 마감을 삼 회까지 가능한데 칠만 이천 원 일 개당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도 돼요. 근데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이야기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매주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그게 두 번도 나올 수 있다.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가 세 번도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여지를 둬서 말씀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렇게 해서 하세요. 자, 그렇게 도전하는 프로그램이에요. 우리가 지금 하는 것은 그렇게 진행을 하고요. 여기 오셔서 나는 아직 못 받아서 돈이 들어갔는데 아직 못 받아서 하는 사람들이 생겨요. 그거는 산하 백 개에 내가 들어갔을 수도 있다고. 산하, 내, 내 산하에 백 개가 있어야 되니까 산하 백 개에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런데 정 억울해 나는. 나 이거 억울해 죽겠어. 그럼 저한테 오세요. 억울한 거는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 그래서 누구나 이제 여기까지 가면 내년 유월까지 가면은 백 개 다 가는 코스다. 이게 하나를 가지고 시작해도 칠만 이천 원을 가지고 시작을 해도 백 개가 되는 코스를 지금 이야기한 거예요.
네.
더 할 수 있어요. 이 단계, 삼 단계, 아니 이 단계라네. 삼 급, 이 급, 일 급까지도 갈 수 있어요. 그렇게 가는 코스를 정확하게 안내받고 진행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네.
네.
다시 한번 공지해 드릴게요. 다시 한번. 오늘 두 시에는 미니 세미나예요. 시간은 약 오십 분 정도 소요가 될 겁니다. 시간은. 그리고 주위에 내가 노래도 할 수 있다 그러면 노래를 미리, 그리고 저한테 검증을 받아야 돼. 검증 안 받고 해버리면 안 된다고요, 여기서. 그래서 미리 저하고 미팅을 해야 돼. 미리 미팅을. 그렇게 한 사람한테는 상품을 드릴 건데 없으면은 제가 렌트 했던가 해서 시작 전에 이렇게 풍악을 좀 울리고 풍악을 울리고 풍악을 울리고 진행을 할 거예요. 아까 제가 보여드렸듯이 이제 상품을 여기 신규로 다 오시는 분들한테는 다 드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 드리겠다. 그런데 차별화를 두겠다. 앞에 앉는 순서대로 차별화를 두겠다는.
이렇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본부장님, 나 질문 있는데요.
질문?
네, 지금 잠깐.
네? 네.
내가 이 여러 사람들도 그렇게 만약에 이제 오늘 어저께 이십이만 원 탔어요.
네.
그러면 이제 어저께 안 하고 오늘 해 하면 그 해당이 아니, 다 졸업이 안 되고 다 넘어가는 그거 기한이 기한을 주었죠.
아니, 그거는 자,
재구매?
네, 재구매.
상관없어요?
재구매는
언제까지 해야 그 졸업이 안 되는가 이거를 정확하게.
가장 좋은 거는 자, 우리가 목요일 날 어저께 받았죠?
네.
이십일만 원을 받았어.
네.
예?
예.
그럼 이제 재구매 룰에 들어가 있잖아요, 이 사람은.
오늘 네. 예.
들어가 있는데 오늘 오늘이 금요일이야.
오늘. 네.
오늘 해도 좋고 월요일 날 해도 되고
예. 예.
화요일 날 해도 돼요.
그럼 언제까지 해야 졸업이 되는 거예요?
예? 아니 그러니까 이제 얘기를 들어봐봐요. 마감이 된다고. 마감.
마, 마감.
월요일 날 마감해버렸어. 그러면은 여기서 탈락되는 거야.
아, 그때 이제 졸업하는 거예요?
그렇죠.
마감 전에. 그걸 정확하게 알고 싶은 거예요.
들어가야 돼. 근데 마감, 마감해도 백 개가 있어야 되니까 백 개.
음.
하부에 백 개가 있으니까 그게 탈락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할 거면 미리 하셔라. 할 거면 위에다 놓고 해야지 밑에 맨 밑에다 놓을 일은 없다는 얘기를 하는 거지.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돼요.
알겠습니다.
자, 이제 구호하고 마치겠습니다.
질문 있어요.
질문은 따로 하세요.
아니 전체적인
아니 따로 하시라고. 다 끝나는데 무슨 질문을 해. 자, 구호 준비!
예!
구호 시작!
우리는
한마음 한가족 산터울 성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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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터울 파이팅!
예! 보내!